안녕하세요. 찐맘 소산행복다육 찐맘입니다. 오, 여기 리톱스 종류가 오, 정말 이게 10,000원이랍니다. 근데 한번 보셔요. 여기는 여기 오, 세상에 리톱스 종류 한번 보셔요. 저도 탐난다. 이거 리톱스 종류는 이게 분지하는 이게 분지가 이렇게 되어 있고, 예, 리톱스 종류였습니다. 리톱스. 이게 여기 한번 보셔요. 리톱스. 이거는 그쵸. 이거는 마디바. 이게 마디바, 이게 큰 마디바도 있습니다. 이거는 마디바, 얘는 큰 마디바 이렇게 저 마디바가 한 3년 정도 되면 이렇게 프릴이 생기고 예쁘답니다. 여기는 이게 포크 엔젤금이랍니다. 포크 엔젤금. 포크 엔젤금이랍니다. 포크 엔젤금. 여기는 레디카펫, 레디카펫이랍니다. 레디카펫. 이거는 5,000원짜리 창인데 이렇게 예쁘네요. 이거는 뭐라고 써져 있냐면은 한번 볼게요. 가서 이게 5,000원짜리 창이랍니다. 환엽 누브라, 환엽 누브라. 이게 누브라인데 환엽 누브라답니다. 이게 5,000원입니다. 환엽 누브라. 원종 방울복랑금도 여기가 이렇게 있고요. 원종 방울복랑금 환엽 누브라였습니다. 여기 보셨나요? 멕시콜로즈였습니다. 여기 멕시콜로즈. 이게 얘는 색감이 유난히도 예쁘네. 멕시콜로즈 똑같은데 이렇게 색감이 참 예쁜 것들이 따로 또 있어요. 너무 색감 예쁘네요. 정말 예쁘다. 색감이. 한번 볼까요? 이쪽으로도. 참 예쁘네요. 색감이. 이거 멕시콜로즈였습니다. 아, 여기가 황금사 철화인가 봐요. 와, 이게 철화. 선인장도 이렇게 철화가 되네요. 아니, 와, 황금사 철화인 것 같아요. 아까 황금사에, 어머, 세상에. 멋지네요. 황금사 철화였습니다. 이게 볼까요? 황금사 철화라고 되어 있네요. 철화였습니다. 황금사 철화. 이렇게 한번 대드릴까요? 네. 이게 황금사 철화였습니다. 얘는 황금사 철화인데, 이게 쌩얼 하나 여기 있네. <laughs> 요꼬리 같이 생겨가지고 이게 황금사 철화였습니다.
여기 선인장 종류들입니다. 여기는 이게 선인장 종류. 얘는 가격이 또 틀리네요. 얘는 5,000원 선인장이고, 얘는 얘도 선인장 종류인데 가격이 다르네요. 여기는 가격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 골든그로우 철화랍니다. 골든그로우, 철화가 아니라 골든그로우랍니다. 이게 골든그로우, 예, 골든그로우, 예, 골든그로우였습니다. 이거는 예, 주얼리, 이게 주얼리, 바이솔 주얼리. 이거는 금인 것 같아요. 청옥금, 청옥금. 이게 볼게요. 청옥금. 이게 너무 예쁘다. 바이솔 종류. 또 이 바이솔은 5,000원이랍니다. 이 바이솔은 5,000원 바이솔. 이게 5,000원 바이솔입니다. 이게는 댄섬이 이렇게 꽃이 피어 있네요. 댄섬이었습니다. 댄섬. 요거는 청옥금. 네, 이건 청옥금입니다. 여기는 크라슐라 파인데, 이게 금이네요. 금. 이게, 예, 크라슐라 파금. 네, 금입니다. 금. 이거는, 얘는, 이게 파. 이게가, 파가 사각도 있고 육각도 있고 그런다고 그러더만. 예, 이거는 완전 사각이네요. 이렇게 파. 사각. 여기는 또 다르죠. 이게 똑같은 파인데, 여기 파는 이렇게 다르고, 이게 다르죠. 이게 파가 이렇게 마디마디에서 꽃이 피면 거기에서 또 자구가 나오고 그런답니다. 크라슐라 파였습니다. 여긴 사해파. 사해파. 여기는 핑크 루비. 핑크 루비. 얘는 요거는 수 종류인가? 이게 하월시아 종류. 이게 수라고 해야 되나? 이게 약간 금기가 좀 있다고 봐야 되나? 예, 그러네요. 이거. 얘가 곰마리아답니다. 곰마리아. 이게 곰마리아인데, 예, 곰마리아인데, 얘가 한번 볼게요. 얼마 써져 있나? 곰마리아인데 이게 3,000원이랍니다. 곰마리아 이게 3,000원. 이게 누페리스트 금인갑다, 이게가. 누페리스트 금, 레티지아 금도 있고. 여기에 러블리 노즈, 아니에요. 이거는 웨스트 레인보, 웨스트금, 웨스트금, 라일락 금, 그러니까 웨스트금. 이거는 레티지아 금이랍니다. 이게 레티지아 금이고요.
여기는 홍포도. 홍포도가 아파트 안에서 키우기 참 좋더라고요. 이게는 너무 직광은 좀 싫어한대요. 홍포도는. 이 홍포도도 물들면 이렇게 보셔요. 색감이 참 예쁘죠. 이게 홍포도였습니다. 홍포도였고요. 여기는 살구미임금입니다. 여기는 라일락. 라일락이 한 포트 있네요. 이게 여기는 핑크 자라고사. 이게 핑크 자라고사랍니다. 이게 핑크 자라고사. 핑크 자라고사. 이게 핑크 자라고사였습니다. 이게 한번 볼게요. 나디칸스가 이렇게 색감이 예쁜 것이 있네요. <gasps> 나디칸스가 이렇게 물들면 이렇게 색감이 예쁜가 봐요. 이게 나디칸스랍니다. 나디칸스. 이게가 지금 3,000원인데 지금 여기는 물이 좀 덜 든 거죠. 나디칸스. 여기는 물이 이렇게 들은 거. 이게 나디칸스였습니다. 나디칸스였습니다. 여기 누비튼튼이 참 예뻐요. 누비튼튼 여기 많이 있네요. 누비튼튼이었습니다. 여기 정란이었고요.
요놈은
송충도 여기 있습니다. 송충 여기 있고요. 그건 녹비단인데요. 녹비단도, 네, 녹비단입니다. 이게 녹비단이었습니다. 녹비단. 녹비단이었습니다.
그 잘못했는데.
모노케라티스. 이게 모노케라티스도 여기 와 있네요. 모노케라티스. 그러면은 다육이는 관심을 좀 덜 가져주면 돼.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물을, 아니, 한 달에 한 번이 없어.
물을 한 달에 한 번씩만.
이게 만져봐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아파트거든요. 햇빛이 잘 안 들어오거든요. 첫 번째, 두 번째 때까지 이렇게 말랑말랑 할 때 물을 주면 돼. 심어갖고는 한 열흘이나 2주 정도 있다 물을 주고, 많이 주지 말고.
심어갖고 바로 주면 안 돼요?
안 되지.
나 죽어버렸는데.
그런 게 죽어. 그러니까 심어갖고 바로 다육이는 물을 주면 죽고요.
아, 오늘 준 거 죽어버리겠다.
다육이는 물이 없으면은 잘 안 죽는데 물이 많으면 죽는 거예요.
예. 근데 나 아까 3개 심어놓고 물 잔뜩 주고 와버렸어.
잔뜩 주고 와버렸어? 그러면 뽑아갖고 다시 말리면 돼.
말려?
다시 뽑아갖고 다시 말리면, 저 같은 경우는 햇빛이 안 들어요.
아, 그래요?
정말 좋아하는데,
아니, 근데 이거 햇빛 봐야 사는 거 아니에요?
그쵸. 햇빛 파야 살죠.
예.
근데 햇빛 파야 사는데 우리 집 같은 경우는 남양집인데 앞에서 가려고 옆에서 가려가지고 전주.
어디 아파트 있는데?
근데 5층이에요. 그래야 햇빛이 별로 안 들어와.
아, 우리는 잘 들어.
응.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저는 그전에는 그냥 이렇게 웃자랐어요.
아,
근데 무조건 문을 열어주고 통풍이 되고 LED 등을 쏴줘요. 그러면서 제가 유튜브를 시작했어요.
아,
예, 이렇게 핑크루비 같은 경우도 아니 <laughs> 핑크루비, 응.
그래. 나 이것도 죽인 사람이라.
아, 그렇죠. 많이 주니까 사랑을 너무 많이 줘서 죽는 거거든요.
얼른 가서 그러면 떼갖고 말려야겠다.
예, 이것도 핑크루비 금이다. 이것도 우리 언니가 하나 가져가 봐. 이것도 이게 핑크루비 금이네. 금 종류야. 이게.
이거 아닌가요?
어? 그거는 프리티.
그래요?
이거 프리티하고 이건 핑크루비.
아니, 핑크블루 살래요.
응.
핑크로 된 거, 이거 말고.
예.
아저씨. 이거보다도.
녹기란 꽃이 참 예쁘네요. 녹기란 한번 보셔요. 녹기란이 이렇게 꽃이 예쁘답니다. 녹기란도 베란다에서 키우기 참 좋은 다육이 중에 하나죠. 제가 좋아하는 거 하나랍니다. 여기는 송록철화입니다. 송록철화. 이게 송록철화였습니다. 송록철화.